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라입니다. 네, 오늘은요, 엇각하고 동위각에 대해서 빨리 보도록 할게요. 빨리 끝날 것 같거든요. 쉬워가지고. 자, 이렇게 우리가 두 개의 직선이 있고요. 그리고 한 직선이요, 두 개의 직선을 다 지나가고 있어요. 그쵸? 이때 교각 생기는 거 맞죠? 그쵸? 자, 요럴 때 제가 동위각하고 엇각을 찾아볼 건데요. 아직 여러분께서 동위각이 뭔지 엇각이 뭔지 모르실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해 볼게요. 동위각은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얘기합니다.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엇각은요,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을 얘기해요. 네, 그래서 동위각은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고 엇각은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이어서 동위각하고 엇각을 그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있을 때요, 우리 각 4개가 생기죠. 여기도 4개가 생기는데요. 이때 우리 각 A 기준에서 보면요, 각 A의 우리 동위각을 보도록 할게요. 동위각. 동위각은 같은 위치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직선이 지나가고 있을 때 우리 각 A하고 같은 위치에 있는 애, 여기 중에 뭐가 있어요? 그쵸? E가 되겠죠. 그쵸? 얘랑 얘랑 같은 위치에 있죠. 그쵸? 요 4개 중에서 얘 여기 있고, 그쵸? 요 4개 중에서 얘 여기 있으니까 우리 A랑 E랑 동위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각 D의 동위각은요, 얘도 같은 위치에 있는 각 H가 되겠죠. 그쵸? D와 H는 동위각이다. C도 마찬가지죠. C와 우리 G는 동위각이다. 네, B와 F는 동위각이다. 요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우리 각을 동위각이라고 합니다. 두 개에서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동위각이라고 한다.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laughs> 자, 엇각도 볼게요. 엇각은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이라고 했습니다. 각 B가 여기 있으면요, 얘의 엇각은 각 H가 됩니다. 자, 여러분 요거 찾기가 어려우시다고요? <laughs> 제가 찾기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동위각도 찾기 쉬운 방법이 있는데 일단 엇각부터 먼저 설명드리면요. 우리 엇각은요, Z 모양을 보시면 됩니다. Z 모양에서 요 각하고 요 각이 서로 엇각입니다. 네, 엇각이에요. 그래서 요 각 B와 각 H도 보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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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모양 생긴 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쵸? 이때 각 B와 각 H는 엇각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찾으면 돼요. 근데요, 이렇게 Z 모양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 Z가 조금 돌려질 수도 있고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각 C와 우리 각 E는 엇각입니다.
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약간 좀 넓은 Z 모양이죠. 그쵸? 넓은 Z 모양인데 심지어 뒤집어져 있어요. 그쵸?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때 각 C와 각 E가 엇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요렇게 엇각은 Z 모양, Z 모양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엇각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어때요? 어렵지 않죠? 각 B와 각 H, 그리고 각 C와 각 E 요렇게요. 자, 동위각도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했죠. 동위각은요, 우리 F 모양을 찾으시면 됩니다. 네, F 모양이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약간 돌아갈 수도 있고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제일 찾기 쉬운 거. 각 C와요. 각 C와 우리 각 G는요, 동위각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같은 위치에 있어요. 얘도 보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F 모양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이세요? <laughs> 네, 요렇게 동위각을 찾으시면 돼요. 딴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요번에는 뒤집어진 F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봤을 때 각 B와 각 F 서로 동위각이죠. 네, 그래서 여기각하고 여기각이 우리 동위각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F에서는요. 괜찮나요? 자, 그러면요, 바로 평행선의 성질을 나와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바로 평행선의 성질을 보도록 할 건데요. 얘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두 개의 직선 L하고 M이 지금 평행한 상황입니다. 오, 안 써지네요. 네, 펜을 바꾸고 왔어요. 자, 우리 직선 L하고 M이 평행한 상황. 네, 두 직선이 평행하고 지금 한 직선이 두 직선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때요, 두 직선이 평행해요. 두 직선이 평행하면요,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엇각의 크기도 서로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동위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위각. 동위각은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자, 예를 들어 뭐 여기가 A라고 둡시다. 각 A래요. 그러면은 얘랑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어디 있어요? 그쵸? 여기가 되겠죠. A. 네, 요렇게 찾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요, 우리 동위각이니까 두 직선이 평행하고 동위각이니까 두 개 크기가 똑같겠죠. 그래서 제가 A라고 썼어요. 네, 말을 없이 써버려가지고 <laughs> 네, 뒤에 설명하네요. 네, 지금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한데 동위각이어서 둘 다 A라고 썼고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얘가요, 30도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때 각 A의 크기는, 그쵸? 얘가 30도가 똑같이 되겠죠.
자, 그러면요, 우리 여기 말고도 동위각 또 있죠? 뭐 여기라고 할까요? 예를 들어 여기. 자, 여기가요 150도래요. 150도. <laughs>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여기가 동위각이 될 테니까 여기도 똑같이 150도가 되겠죠. 네. <laughs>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나요? 네, 요 150도는요, 요거를 이렇게 안 보인 채로 해야 되는데 제가 지우질 못해가지고. 네. <laughs> 자, 그래서요, 우리 두 직선이 평행할 때, 두 직선이 평행하고 있고 우리 한 개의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을 때요, 두 직선이 평행하니까 우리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동위각, 여기각의 크기가 30도면 얘의 동위각, 여기각도 30도가 된다 였고요. 뭐 여기각이 뭐 예를 들어 150도다. 그러면은 동위각인 여기각도 150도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요, 동위각 말고도 엇각도 서로 크기가 똑같다고 했는데요. 엇각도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직선 L하고 M이 평행한 상황입니다. 네, 두 직선이 평행해요. 똑같습니다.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우리 엇각의 크기가 똑같다고 했는데요. 엇각 하면은 우리 Z 모양, G 모양 찾으시면 된다고 했죠. 어디로 할까요? 고민이네. 여기로 합시다. 여기요. 네, 여기가 있어요. 여기가 크기가 뭐 A래요. 네, 여기가 크기가 A면은 이 엇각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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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시면 되겠죠. 그쵸? Z 모양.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엇각은 여기가 되겠고요. 두 직선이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엇각의 크기가 똑같다고 해서 여기 각이 A면 여기 각도 A가 되겠죠. 왜? 둘은 엇각이고 두 개의 직선은 평행하니까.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엇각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죠. 여기 있을 수도 있죠. <laughs> 네, 여기 각이 예를 들어 B래요. 그러면은 요 각의 엇각 어떻게 찾아요? Z 모양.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쵸? 그래서 여기 각도 엇각이니까, 그리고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니까 우리 각의 크기가 똑같겠죠. 그쵸? 엇각이 서로 똑같으니까요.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할 때 엇각은 서로 크기가 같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평행선의 성질입니다. 평행해야지 엇각의 크기가 똑같고 동위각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네, 평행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요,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요거까지 그냥 바로 할게요. 세 번째는 우리 평행선이 되는 조건인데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자, 우리가 방금 한 거는요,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할 때 우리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다.
그리고 엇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다 했습니다. 뭐일 때? 평행선일 때. 근데요, 반대로 동위각의 크기가 일단 같은 거예요. 봤더니 요각하고 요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네. 뭐 아니면은 뭐 얘랑 얘랑 크기가 똑같네. 즉 동위각의 크기가 똑같네 라고 했을 때는요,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다, 평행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반대죠. 아까 전에 배운 거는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할 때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다 였는데, 이번에는 동위각의 크기가 똑같으면 두 개의 직선은 평행한다. 반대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엇각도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엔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면 엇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다 라고 했죠. 얘랑 얘, 얘랑 얘. 그쵸? 근데 요번에는 엇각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엇각의 크기가 똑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 라고 반대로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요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엇각, 동위각 찾는 거 괜찮나요? 네, 그냥 한마디로 동위각은 F 모양보다는요, 그냥 같은 위치에 있는 걸로 많이 찾아요. 네, F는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잘 안 쓰고요. 엇각 찾을 때 Z 모양, Z 모양 이거 진짜 많이 써요. 네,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셔도 이렇게 찾는 게 더 편하죠. 그쵸? 얘랑 얘랑 엇각이 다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 그쵸? 자, 요런 내용이었고요. 여기 내용은요, 진짜 앞으로 수학을 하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 이게요, 중학교 2학년 때도 나오고 3학년 때도 나오고요. 그 이상일 때도 나오긴 하는데 그때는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다는 전제하로 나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배우실 수 있다면 지금 무조건 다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요, 오늘도 수고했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